저는 좋은 정치인이 되고 싶습니다. 어떤 사회에서 그런 상황을 맞이했을 때 좋은 정치인이 있느냐 없느냐, 그리고 그 좋은 정치인이 그 시기에 힘을 가지고 있느냐 아니냐, 이런 거에 따라서 어, 역사가 바뀌고 그 사회가 발전하느냐 아니냐가 결정되기도 하죠. 사실 음, 그런 면에서 보면 제가 생각했던 게 작년 십이월 삼일에 계엄을 막을 때 제 어떤 선택의 기준하고 어, 오월 십일 어제 그제죠. 요때 제가 강력하게 직접 나서서 음, 이 문제를 바로 잡고려고 싸우려던 그 선택의 기준은 사실 똑같아요. 그게 옳은 길이었고 어, 그리고 본질적인 문제였기 때문이에요. 그런데 오히려 이런 본질적인 문제, 이런 중요한 문제는 정답이냐 오답이냐가 너무 명확한 경우가 많아요. 명확한데도 불구하고 정치 세력이나 정치인들이 오답을 일부러 선택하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 사회가 굉장히 큰 타격을 입고 국민들이, 어, 소속된 국민들이 힘들어지거든요. 그런 문제에서 정답으로 갈 만한 용기를 내야 합니다. 근데 그 정답으로 가는 용기를 내는 게 그 정치인 개인 입장에서는 음, 큰 손해가 되기도 하죠. 아쉽게도 오답을 따라가는 사람들이 더 많아요. 그런데 그건 어느 나라나 마찬가지였고 역사상 어느, 어느 경우나 마찬가지였죠. 그렇지만 역사를 바꾸는 건 좋은 정치인입니다.